우리 한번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군 생활할 때 비상이 걸리면 올라가는 산이 있었어요. 거점이라고 하는데 해발 1000m가 조금 안 되는 높이이지만 험했습니다. 왜냐하면 등산로처럼 이렇게 막 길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가장 빠른 길로 이렇게 막 이렇게 바로바로 올라가는 길이기 때문에 해발 1000m가 되지만 한 2시간이면 올라가요. 그러니까 엄청 힘들죠. 올라가면 바로 북한과 맞닿는 철책이 나오는 지역이었죠. 이제 뭐 시도 때도 없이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정비하러 올라가고, 눈이 오면 눈치로 올라가고, 비상이 걸리면 또 훈련한다고 올라가고, 20kg이 넘는 이 군장에 한겨울에는 내복을 입고 또 그 위에 또 이제 일명 깔깔이라고 불리는 그 내피 있어요. 내피를 입고 껴입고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온 힘을 다해 올라가고, 이등병 때 처음 자대를 배치받고 올라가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꼭 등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다음부터 산을 안 가요. 저는 산을 싫어합니다. 바다가 좋아요. 영동이 가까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한테 등산 가자고 하지 마십시오. 산 싫어해요. 자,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올라가다가 고참한테 물어봤어요. 얼마나 남았습니까? 다 왔습니까? 고참은 다 왔다. 조금만 가면 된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물론 묻는 사람은 이게 항상 다 온 것 같아서 묻는데 대답하는 사람은 늘 다 왔다고 말하는 이 불편한 진실. 네. 어딜 가든지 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몇 번을 물어봤는데 다 왔대요. 짜증이 나니까 나중에 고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 이러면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땅만 보고 올라와. 땅만 보고, 묻지 마. 땅만 보고 올라와. 그럼 도착할 거야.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한 이 부활의 증거를 몸소 보여주셨고 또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하나님의 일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나 아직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고 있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것이 바로 성령 세례였어요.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지만 성령 세례라는 게 이거 아주 특별한 일이구나라는 것을 제자들이 생각했겠죠. 그래서 오늘 제자들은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 성령 세례라는 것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바로 그때입니까? 이제 그 회복한 날이 다 왔습니까? 다 왔어요? 어디까지 왔어요? 물어본 거예요. 제가 고참에게 길을 물어본 것처럼 제자들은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까지 왔는지가 궁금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질문은요, 질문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질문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관심이 드러나요. 질문을 하는 사람의 질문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수준이 드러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고 있구나라는 게 질문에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관심과 제자들의 수준은 어디 있었다는 거예요? 아직도 로마로부터의, 로마의 압제로부터의 해방, 여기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여기에만 골똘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메시아 오셨는데, 부활하셨는데, 이제 그 능력으로 저 로마군을 물리치고 우리 이스라엘에게 해방을 줄 때가 이제 다 왔습니까? 이걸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아직도 이 땅의 나라, 이 현실의 문제에 집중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말은 예수님 부활하셨지만 아직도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말귀를 못 알아먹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여러분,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도 이스라엘의 해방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늘 하나님의 나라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말씀하고 계셨는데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들으면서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 따라서 듣고 싶은 대로 듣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 교회도 마찬가지거든요. 관심이 다른 데 있으면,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계셔도 관심이 다른 데 가 있으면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럼 교회에서 광고하는 것도 그래요. 분명히 주보에도 나와 있고 구두로 앞에서 목사가 광고를 하는데도 근데 오늘은 왜 밥을 안 준대야? 막 이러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지난번에 교회도. 지난 교회 보니까 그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 말도 듣지 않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듣고 싶은 대로 듣는 거예요. 자기 이야기만 하고 자기 마음의 생각대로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제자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물론 이스라엘의 회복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렇죠. 우리나라도 이 일제의 압제를 당할 때 대한독립 만세를 그렇게 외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로마의 압제를 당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로마군을 물리치는 독립이 중요했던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그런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성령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령 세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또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의 이 인간적인 좁은 시야가 성령님의 역사로 넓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좀 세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이 시야가 눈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님이 임하시면 어떤 변화가 생깁니까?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면 죄를 향해서 걸어갔던 내 삶이 성령이 임하시면 죄를 등 돌리고 돌아서서 하나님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아무 의미 없이 세상 사람처럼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었던 삶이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을 영광을 위한 삶으로 목적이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돈이 중요하고 친구가 중요하고 여가가 중요했던 삶의 우선순위가 성령님이 임하시면 하나님 중심으로 재정비가 됩니다. 하나님은 그냥 성경의 하나님, 남의 하나님이 아니라 성령님이 임하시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시면 과거에는 쉬어도 쉰 것 같지 않고 뭔가 평안함이 없었는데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이 고난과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게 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에 가득 차게 되는 것이고요. 더 놀라운 사실은 도저히 내가 끊어버릴 수 없었던 것 같았던 세상의 것이 다 끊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정말 술과 함께 풍류를 즐기는 삶은 이거 끊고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도저히 끊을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하루아침에 그런 풍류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내가 다른 것은 다 끊어도, 내가 예수 믿고 다른 것은 다 끊어도 이거만큼, 야, 이거 끊으면 도대체 무슨 낙으로 살까? 이건 절대로 내가 이건 양보 못해, 못 끊어 했던 저에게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술도 담배도 한 모금만 하면 속이 막 뒤집히고 막 고통스러워졌어요. 단숨에 끊어졌습니다. 완전히 인식의 전환, 삶의 변화죠. 스마트폰도 없고 컴퓨터도 없던 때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하루 종일 집에서 또 교회에서 그냥 찬양만 불러도 질리질 않아요. 밥을 안 먹고 찬양만 불러도 안 질려요. 그렇게 하루 종일 찬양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죄에 대해서는 멀어져요. 점점 멀어지고 점점 주님과 가깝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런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럼 성령님께서 나의 심령에 오셔야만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문제도 성령님이 오시면 해결이 돼요. 인간의 능력으로, 우리가 인간의 감정으로 어떻게 사람이 용서가 됩니까? 그런데 아무리 용서하려고 머리로 생각하고 해도 안 되는 것들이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님을 경험하면 용서가 됩니다. 이게 기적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원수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실 때 가능한 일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서 모든 문제와 모든 고난이 사라지고 여러분의 회복되지 않았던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때가 이때입니까? 라고 물을 때 때와 시기를 묻는 제자들에게 그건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그것은 하나님의 권한이다. 나도 모른다. 너희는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말고 내가 맡긴 일에 정해라. 그러면 된다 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일관된 말씀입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만 아신다. 나도 모른다. 그런데 사람들은 늘 때와 시기에 대해서 알고 싶어 했고 그 궁금증을 이용해서 이단들이 생겼어요. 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유명했던 1992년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선교회, 다미 선교회가 있었잖아요. 미래, 종말. 1992년 10월 28일 봤어요? 봤으면 우리가 여기 있어요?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안식교라든지 여호와 증인 같은 이단도 비성경적인 시한부 종말론으로부터 시작된 이단이에요. 오늘 말씀만 제대로 봐도 명확히 알 수 있는데 사람들은 다 속아 넘어가요. 그만큼 성경을 제대로 안 본다는 얘기겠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모르신다고 하셨는데 자기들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세상이 언제 끝나는가, 나는 언제 죽는가, 이런 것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내가 언제 죽는가, 세상이 언제 끝는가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게 고민하다가 어차피 해결도 안 되고 다 죽어요. 고민하다가 죽습니다. 그러고 고민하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개인의 종말이나 이 세상의 종말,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거기에 관심 갖지 마시고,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우리 8절 한번 읽겠습니다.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관심은 때와 시기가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성령이 임하시면 두 가지 중요한 일이 생깁니다. 첫 번째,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권능, 듀나미스, 능력.
그렇다면 여러분, 성령의 권능은 과연 뭘 말하는 것일까요? 성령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막 손에서 장풍이 나가고 막 그다음에 막 눈에서 레이저가 나가고 막 성령의 능력에서 슈퍼맨이 되고 어벤져스가 되고, 그런 영화에서나 나온 일이죠. 아니면 죽은 자를 살리고 뭐 병을 고치고 예언하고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뭐 완전히 아니라고 할 수 없겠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빌립보서 4장 12절 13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성령의 능력이죠. 여러분, 비천에 처하고 배고픔, 궁핍에 처해도 이겨낼 수 있는 능력. 남들은 다 힘들다고 할 때에도 웃으며 찬양하면서 지낼 수 있는 능력. 감옥 안에 있어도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능력. 세상은 다 힘들다고 할 때 참된 진리를 아는 사람으로서 넉넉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임하시면 이상하게도 힘들어도 막 찬양이 나오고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고난을 만나도 기도부터 나와요. 게다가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해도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물질적인 것, 보이는 것에 치중하는 삶을 사는 인간이다 보니까 뭔가 능력, 성령의 권능 그러면 자꾸 보이는 것, 이런 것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초능력, 권력, 물질 이런 것들을 가지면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여러분, 성령의 능력은 위로부터 입혀지는, 임하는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능력이에요. 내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는데 사랑하게 하는 능력이고요. 내 힘으로는 용서할 수 없는데 용서하게 만드는 능력이고, 원수를 감싸주고 인내하고 견뎌내게 하는 그들의 능력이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심지어는 순교를 당하는 순간까지도 복음을 전하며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 겁 많았던 제자들이 알고 있었을까 이거를? 뭐 이걸 알고 시작했겠습니까? 몰랐죠. 겁도 많고 도망갔던 제자들인데, 그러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을 때 그들이 권능을 받아서 감옥에도 갇히고 순교를 하는 순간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며 순교했어요. 여러분, 이 사도행전 나오는 제자들 거의 다 순교했습니다. 몰랐죠. 몰랐지만 능력에 힘입어서 순교하게 된 거예요.
저도 이럴 줄을 모르고 이 길을 왔습니다. <laughs> 만약에 알았다면 좀 더 고민을 했겠죠. 어쨌든 성령의 권능이 임하실 때 우리는 인간으로 할 수 없지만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바로 이것이 성령의 능력, 듀나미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을 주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 아니면 어떻게 살아갈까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어떻게 살고 있어요? 나를 위한, 자기만을 위한 삶을 살다가 죽을 겁니다. 나를 드러내고 내 능력을 나타내고 나를 자랑하는 존재가 인간이잖아요. 세상을 보십시오. 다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목적이 바뀌게 됩니다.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드러내는 삶으로 바뀌어요. 여러분, 증인은 어떤 사람을 말합니까? 예수님의 증인은 예수님에 대해서 보고 들은 사람을 말해요. 보았으니 보았다고 말하고, 들었으니 들었다고 말하고, 경험했으니 내가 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증인이에요. 보고 들은 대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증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증인이에요. 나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만난 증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이라면 매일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면서 그 권능을 받으시고 증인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8절까지 예수님의 말씀이 끝났어요. 이게 이 땅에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그리고 하실 일도 다 하셨어요. 부활의 증거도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도 다 하셨고 다 하셨어요. 다 끝나니까 뭐 하세요? 이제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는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이 말을 마치시자마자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또 올라가신 예수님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러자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와서 말합니다. 뭘 그렇게 쳐다보냐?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라고 말하니까 이제 정신 차리게 됐어요. 자, 이런 이야기예요. 이거 한번 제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제가 간략하게 전체 분위기를 한번 정리해 보는 거예요. 자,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예수님, 이제 주님이 부활하셨으니 주님께서 능력을 베푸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거죠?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가 이때입니까? 성령 세례 받을 그때입니까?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예수님 대답합니다. 야, 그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될 거야 라고 대답하시고 올라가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성령이 임했습니까? 안 임했습니까? 아직은 안 임했잖아요. 말씀은 하셨지만 아직은 임하지 않았어요. 제자들은 그래? 성령이 임하신다는 게 뭘까? 성령의 세례라는 게 뭘까? 라고 고민하고 있었겠죠. 그 말씀을 마치자마자 질문할 것도 없이 예수님이 어떻게 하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십니다. 제자들은 가시네? 이랬겠죠. 지금 제가 한번 이제 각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질문해야 되는데 예수님 가세요. 가시면 어떡해요? 아직 가면 안 돼요. 대박! 막 이러면서 막 헐 막 이러면서 막 저 같으면 그랬을 거예요. 예? 그러면서 계속 이런 생각으로 뭐지? 왜 가시지? 멍하니 계속 하늘을 쳐다보는 거예요. 계속 봅니다. 계속 보니까 어떻게 돼요? 사라지시죠. 구름 속으로. 근데 갑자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와가지고 뭘 그렇게 자꾸 하늘만 쳐다봐? 볼 게 뭐가 있어? 예수님은 올려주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책망하니까 그대로 그제야 정신을 차리게 된 거예요. 자, 이런 장면, 이런 분위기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여러분 이 흰옷 입은 천사들이 제자들을 책망했을까요? 하늘 쳐다보고 있는 제자들을 왜 책망했을까요? 이제는 그만 바라보고 현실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함께 있었어요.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 40일 동안 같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제자들에게는 기쁘고 은혜스러운 시간이었을까요? 아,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제 드디어 그날이 오는구나. 막 이렇게 생각하고 은혜를 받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올라가시니까 그냥 쭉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만 바라보고 현실에 직시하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그 다음은 이제 현실로 돌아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늘 은혜 받은 자리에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이제는 이 땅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현실 속에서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야겠죠. 어딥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 어디예요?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가족, 친족, 이웃들을 향해 가야 합니다. 온 유대 어딥니까? 우리가 처해 있는 지역과 이 사회와 나라를 위해서 가야 합니다. 사마리아 어딥니까? 깨진 사람들, 소외당한 사람들을 향해서 가야 합니다. 땅끝은 어딜까요? 물론 이 당시에는 서유럽 끝, 유럽 끝이 땅끝이었어요. 이 당시에는 땅끝 유럽이었겠지만 지금은 전 세계에 잃어버린 영혼에게로 우리가 가야 여러분, 제가 금요일마다 기도할 때 이 순서대로 기도하고 있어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다음에 이웃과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세계 열방을 위해서 계속해서 확장해서 기도하는 이 기도. 우리의 시선은 항상 교회 안에서 은혜를 받고 말씀을 듣고 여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땅끝을 향하여 나아가야 될 줄을 여러분 믿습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서 우리는 땅끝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승천하셨어요. 여태까지 늘 함께 하셨던 예수님이 승천하시니까 제자들은 이제 막막해졌겠죠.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있습니까? 그 다음을 보면 그동안 그들이 거하고 있었던 다락방에 다 같이 모였어요. 여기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였고요, 예수님의 가족들도 모였고, 그리고 주님을 따르고 있었던 많은 여인들도 함께 모였습니다. 마가의 다락방 120명이 모였어요. 모여서 뭘 했을까요? 여러분, 교회에서 모이시면 뭘 하십니까? 정치 이야기, 경제 이야기, 자식 자랑하십니까? 아니면 모여서 회의하십니까? 저는 예전부터 교회에서 회의하다가 회의에 빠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회의를 하면 회의에 빠져요. 아니, 어떤 교회는 당회를 4시간 이상 해요. 평균 4시간. 숨 막히지 않겠습니까? 4시간 동안 무슨 회의를 하겠어요? 여러분, 제자들은 감사하게도 막막한 상황에 모여서 회의하지 않았어요. 제가 볼 때 우리 같았으면 아마 회의했을걸요? 자, 다 모여라 이제. 예수님은 올라가셨으니 우리만 남았다. 남아있는 우리는 앞으로 뭘 할까? 이제 TF팀을 구성해서 비상체제로 가야 된다. 뭐 이러지 않았겠어요? 베드로 비상대책위원장, 야고보, 요한 너 총무하고 너 서기하고, 회계 가룟 유다 없으니까 새로 뽑아야지. 회계 세우고, 그 다음에 앞에서 행동할 사람은 이 셀로딘 열심당원 너 시몬 네가 앞에서 좀 행동 주도하고 해. 자, 이렇게 꾸렸으니까 이제 분과별로 모여서 잠깐 정회하고 30분 있다가 회의 본격적으로 시작하자. 그러면서 회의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비상대책회의 했을 거예요. 어쩌다가 어쩌면 회의하다가 막 싸웠을지도 몰라요. 싸움이 나면 어떻게 될까요? 찢어지는 거예요. 나는 너하고 동의 못해. 예수님 그런 뜻은 아니었어. 내 생각에 동의한 사람 나에게 와. 이러면서 베드로파, 야고보파, 요한파, 도마파 나뉘었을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회의를 많이 하면요, 회의에 빠져요 진짜. 이게 농담이 아니라 여러분, 회의가 길어서 나는 정말 오늘 은혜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면 한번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교회에서는 길게 회의하고 길게 토론해봐야 은혜 될 것이 하나도 없어요. 따라할까요? 회의는 짧게, 기도는 길게. 이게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하고 찬양하고 회는 짧게 하고 그래야 은혜가 돼요. 어쨌든 여러분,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두 가지예요. 먼저 제자들은 순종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모였어요. 여러분, 순종보다 더 대단한 믿음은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전념했습니다. 마음을 같이해서 기도에 전념했어요. 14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여러분, 막막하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을 보아왔으니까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도하는데 기도하면서 딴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졸고, 기도하면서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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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0명 각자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같이 하고 마음을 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만 힘썼다는 겁니다. 마음을 같이 하고 기도에 힘썼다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안 해서 문제가 아니에요. 기도를 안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뭐예요? 각자 다른 기도를 한다는 거죠. 어떤 분은 예배 시간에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제발 이 지역이 재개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다른 분이 올라와서 하나님, 제발 이 지역이 재개발이 안 되게 해 주시옵소서. 실제로 전에 교회에서 있었어요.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될까요? 하나님도 혼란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하는 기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 같이 모아서, 그래서 교회가 있는 거잖아요. 담임 목사와 중직자들 중심으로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면서 머릿속으로 자꾸 다른 생각들을 하시고, 또 기도하면서 막 이제 너무 배고픈데 집에 와서 뭘 해먹을까 뭐 이런 생각하면서 이렇게 딴 생각을 하는 기도도 문제죠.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생각으로 또 같은 목적으로 오직 기도하는 데 전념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들이 같은 마음으로 오직 기도에 전념했을 때 이 기도 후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들은 권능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게 능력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사모하십니까? 성령의 권능을 사모하십니까? 여러분, 다른 방법은 없어요. 이 사도행전이 시작하게 된 하나님의 방법은 오직 기도였습니다. 마음을 모아 기도했을 때 오순절 성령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방법으로 가야 성경이 그렇게 했는데 이 방법으로 가야 합니다. 모두 같은 마음으로, 마음이 나뉘지 않고 같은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